맞아. 짐을 정리해야 하는데 굉장히 귀찮군요. 누워서 하는 방 투어. 에어비앤비 이후로 처음 먹는 요구르트. 얼마나 먹어야 되지? 이만큼. 뚜껑을 다 까는 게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갑자기 들지만 <laughs> 신상. 여기 시리얼을 LA에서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직도 안 먹어본 맛이 너무 많은 것 같아. 아니 근데 얘네가 진짜 맛잘알인 게 집에 들어오자마자 냉장고 위에 팔도 비빔면이 있고 너구리 라면이 있고. 아, 헉, 맛있다. 넣어두기로 하고 이거는 초코 딸기 그래놀라인데 이게 되게 맛있는데 마침 타겟에서 세일을 해서 두 봉지나 샀음. 얘네 운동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. 막 프로틴이 있어. 프로틴 쉐이커도 있고. 본받아야겠다.
아, 그리고 자전거 어떡하지? 브레이크를 <laughs> 달아주기도 하나? 원래? 벨도 없고 바구니도 없고. 아니, 자물쇠가 그렇게 큰데 어떻게 바구니가 없지?